글로벌 핀테크 기업 리플이 자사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활용해 미국 내 중소기업 및 참전용사 지원에 나섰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업계에 따르면 리플은 최근 두 비영리 단체인 액시온 오퍼튜니티 펀드와 하이어 히어로즈 유에스에이에서 총 이천오백만 달러, 한화 약 삼백삼십억 원을 기부한다고 발표했죠. 이는 블록체인 기술이 단순한 금융혁신을 넘어 사회적 약자를 돕는 착한 기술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이번 기부의 가장 큰 특징은 기부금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로 전달된다는 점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가 특정 자산에 고정되어 있어 가격 변동성이 거의 없는 암호화폐입니다. 기존의 기부 방식과 달리 투명하고 효율적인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기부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직접 전달되도록 설계됐는데, 이는 향후 기업들의 사회공헌 활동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할 것으로 보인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암호화폐는 점점 사회 친화적으로 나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코인들도 있는데요. 그런 코인들의 특징은 뒤에 어떠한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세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복권. 여러분들은 작은 돈으로 인생 역전의 꿈을 안고 로또 혹은 다른 복권들을 구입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번호를 하나하나 직접 적어내고 티비에선 매주 토요일마다 생방송으로 틀어주는 복권 추첨 채널에서 돌아가는 과녁에 다트를 쏘아 번호를 하나씩 불러주는 방식으로 복권의 당첨 번호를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로또라는 이름의 복권으로 바뀌며 버튼 한 번에 통 안에 있는 공들에 적힌 번호로 복권 번호를 추첨하게 되었죠. 번개에 맞을 확률이라는 복권 당첨이라지만 요즘 들어 같은 장소에서 동시에 복권이 당첨된다거나 심지어 수동으로 찍은 번호가 같은 곳에서 당첨이 된다는 복권이 조작됐다는 의심 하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 뉴스에 의하면 일 등 열일곱 명 중 일곱 명은 자동, 열 명은 수동 선택으로 당첨됐는데 수동의 당첨자 여덟 명이 부산 기장군에서 한꺼번에 당첨됐다는 소식이 들렸고, 시흥의 한 판매점에선 자동 방식으로 구매한 두 명이 동시에 일 등이 되는 황당한 사건까지 제기되었고, 특히 판매 종료와 동시 추첨이 진행되는 해외 복권과는 다르게 우리나라 로또는 판매 사십 분 후에 녹화 방송으로 추첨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에 매주 로또를 하고 있는 저 역시 의심은 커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이런 의심들을 품고 조사를 진행하다 어느 한 세력들이 조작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딥스라고 들어보셨나요? Deep State 또는 딥스라는 세력은 각국의 정부를 조종하는 비밀 세력, 즉 그림자 정부를 의미하는데, 이들은 세계 단일 정부를 목표로 하며 국제금융, 정치, 언론, 기업 등 다양한 분야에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주장되고, 공식 권력과는 별개로 뒤에서 세계를 조종하는 세력으로 묘사되며 다양한 음모론의 중심에 등장합니다. 즉, 정부 속에 숨어있는 또 다른 정부.
실질적인 권력을 가진 소수 집단을 의미하며 정부 내의 고위 관료, 막강한 재력을 가진 가문, 그리고 특정 엘리트들이 모여 자신들의 이익과 이념대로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단체를 뜻하죠. 이미 딥스들은 오랜 시간 동안 누적된 종교의 비밀, 과학기술 지식, 인간에 대한 모든 심리적 행동 양상들을 전부 다 알고 있기에 이들이 목표한 바가 있다면 그 이익을 위해선 돈이든 명예 등을 이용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을 딥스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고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런 게 어디 있냐고, 그냥 단순한 음모론일 뿐이라고 말하기엔 세상은 그렇게 평화롭고 단순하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선 그들이 계획하고 있는 거대한 음모가 또 하나 있는데, 현재 지구의 인구수는 약 칠십억 명, 지구는 지금 포화 상태에 빠져 있어 환경 파괴나 자원들이 빠르게 고갈되고 그로 인해 자연재해나 동식물들이 살기 어려운 환경 변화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딥스 세력은 자기들의 방식대로 지구의 자원을 아끼기 위해 또 자기들만의 이념을 지키기 위해 무섭고 잔혹한 프로젝트가 기획되고 있었는데요. 이 사실을 듣고 저는 믿기 힘든 현실에 입을 다물 수가 없었는데, 그건 바로 인구 감축 계획. 네, 맞습니다. 말 그대로 지구에 있는 인구들을 자기들의 임의대로 줄여나가 지구의 인구를 감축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들리실 수 있겠지만 이제부터 제가 하는 말에 집중해 주신다면 생각이 바뀌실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중국 연구소에서 한 실험 중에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한 마을을 덮치게 됩니다. 그 바이러스는 이제 중국뿐만이 아닌 전역에 퍼져 사람들에게 감염되었고 이십이 년 세계보건기구는 약 칠백만 명의 사망자를 보고하게 됩니다. 그 바이러스는 바로 코로나. 공식 보고된 사망자 수는 칠백만 명이나 나라에서 집계 내리지 못하거나 검사 부족, 사망 원인 분류의 한계까지 따지게 된다면 과잉 사망자를 포함한 추정치는 최소 천구백십만 명에서 최대 삼천육백만 명까지 달할 수 있다고 제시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딥스의 소행은 이게 다가 아니었는데요. 코로나를 치명적인 바이러스라고 언론을 만들어 각국 정부는 백신을 국민들, 심지어 임산부에게까지 강제로 접종하게 만들어 우리나라만 해도 맞지 않는 사람을 찾기 힘들 정도로 백신을 맞게 했습니다. 저를 포함해 여러분들까지 백신을 안 맞은 사람을 찾기 어려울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이 백신이 사람을 죽이는 독극물이었다는 거 믿겨지시나요?
We had to waste arbitration deciding on vaccine caused death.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더 이코노믹 타임즈의 미국 상원 국정감사 코로나 백신 청문회에선 충격적인 발언이 나왔는데, 피터 맥컬로 박사는 코로나 사망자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바로 백신 때문이었다고 증언했고, 토프 박사는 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정부에서 의사들한테 사람들에게 백신을 접종 강요하라고 지시, 에이치에이치에서 정한 기준을 따르지 않으면 파멸시킨다고 의사들까지 협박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The answer is, of these cases that came in for autopsy after vaccination, seventy-three point nine percent of individuals, it was determined that the cause of death had twenty-seven point. You will push the vaccine. You will push replacement uh, all the H H S criteria. And if you don't, we will destroy.
즉, 딥스 세력은 앞에서는 코로나를 치명적인 질병이라고 포장해놓고 뒤에서는 백신이라는 무기로 인구를 감축시키는 계획을 짜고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딥스라는 세력은 자기들이 살아가기 편하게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우리들을 뒤에서 통제하기 쉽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 안엔 암호화폐도 포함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천칠 년 미국의 신용도가 낮은 차주에게 대규모로 제공된 주택담보대출이 부실화되면서 세계 대형 금융기관들이 파산 위기에 몰렸던 금융위기 바로 직후에 가상화폐라는 개념이 처음 등장하는데 너무나도 절묘한 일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또한 대표적인 암호화폐 비트코인의 창시자는 사토시 나카모토. 하지만 우리는 그의 얼굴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고 유창한 영어 실력과 수면 패턴으로 봤을 때 일본인은 아닌 것 같다고 많은 사람들이 판단하며 혹시 그 창시자는 한 사람이 아닌 단체나 세력이 아닐까라는 의심스러운 가능성이 높았는데 그 의심에 딥스라는 말이 힘을 실었습니다. 당연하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비트코인의 슬로건은 탈중앙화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우리는 여전히 빗썸, 업비트, 바이낸스 같은 플랫폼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벗어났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또 다른 철장 속에 갇혀 통제당하고 있던 거죠. 거기다 딥스 세력은 코로나 사태 때 의사들에게 했던 것처럼 딥스에 가입되어 있는 고위 관료들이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정치인들에게 명령해 사회를 흔들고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라고 강요해 기존 금융은 점점 믿음을 잃어가고 안전자산이라고 믿고 있던 우리들에게 내 자산이 묶여있는 은행들이 언제든 계좌를 동결시킬 수 있다는 불신까지 우리를 점점 디지털 화폐로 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 아닐까요? 겉으로는 자유와 탈중앙화를 내세워 사람들의 돈과 자산을 귀속시키고 새로운 화폐 시작점이 된다고 말했지만 실상은 더 정교하게 감시하고 통제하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그들의 통제 속에서 저희 자산을 지키고 그들처럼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을까요? 방법은 하나, 그들의 부를 지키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통제권까지 뺏는 그들 등에 올라타는 것. 그들의 흐름을 거부하고 반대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그 움직임을 냉철하고 제대로 읽으며 그들의 발에 맞춰 나가는 것입니다. 최근 저는 딥스 세력이 다음 타겟으로 잡고 있는 암호화폐 행적을 찾다 그들이 자산을 불리기 위한 코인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아직 국내에는 상장하지 않았지만 기술적인 측면이나 프로젝트 이해도에서 현재 가격은 적지만 화제성은 충분했고 그들은 아직 크지 않은 이 코인을 조금씩 사들이다 다시 한번 코로나 같은 팬데믹으로 전세계를 술렁이게 할 정도의 이슈들로 코인을 폭등시킨 뒤 뒤에서 아무도 모르게 매도를 진행할 것을 포착했습니다. 다만 이 코인의 정보를 공개적으로 공유하지는 못한다는 점, 채널에서 공개적으로 공유하게 된다면 딥스에게 빠른 표적이 돼 영상이 삭제되거나 더욱 심각하면 채널까지 삭제될 수 있기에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방법은 있기에 비밀리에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번호 공일공 팔공삼구 이오육사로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비밀리에 공개하지 못했던 코인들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 공일공 팔공삼구 이오육사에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 공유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들보다 돈도 권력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부족한 절실함이 있기에 그 절실함이야말로 딥스 세력에 맞설 수 있는 마지막 무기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세상은 생각만큼 평화롭고 단순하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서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